교회 헤드라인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 중대형 교회가 사월 십일일 부활절 어, 주일 예배입니다. 부활절 예배 때부터는 정상적인 예배를 어, 드린다라는 소식과 함께 어, 논산 성결교회 어, 이야기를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어, 삼월 이십이일 예, 지난주부터 어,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은 지켜가면서 어, 교회에 와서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드라이브, 드라이브인 방식으로 어, 예배를 드리고 어, 있다라는 어, 소식입니다. 어, 논산교회는 집단 감염의 위험 없이 안전하게 성도들과 함께 드릴, 드릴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어, 지난 주일부터 어, 차에 어, 가족끼리 차에 탄 채 예배드리는 드라이브인 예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논산교회는 그동안 온라인 예배와 오프라인 예배를 병행하고 어, 있었는데 최근 들어 교회를 매개로 코로나십구 어, 집단 감염 확산 어, 위험이 고조되자 고민 끝에 교회에 나오지만 예배당에 들어가지 않고 각자 차 안에서 어, 예배드리는 방식을 선택을 하게 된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에도 어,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북한에 매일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어, 북방 예, 선교 방송 티더블유알 성경, 성훈경, 예, 성훈경 대표가 아, 화제입니다. 어, 만날 수 없어도 전할 수 있어요 어, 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단파 라디오 방송으로 북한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북한 선교 현장이 크게 위축된 지금도 어, 매일 복음을 어, 전하고 있습니다. 어, 티더블유알 북한 선교방송 어, 대표 성훈경, 성훈경 어, 대표이기도 하며 또 목회자이기도 합니다. 분당우리교회 이찬수 목사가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린 이른바 N번방 사건에 대해서 오늘 주일 오전 예배 설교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어, 이찬수 목사는 인터넷에서 어, 미성년자들 성적 노예로 만들고 협박하고 어, 또 만든 영상을 유포하고 이 N번방을 운영했던 사람을 알고 보니 어, 스물다섯 살 어, 이십오 세 청년이었다. 이 청년의 짧은 한마디가 어, 기억난다. 어, 멈출 수 없었던 악마의 삶을 멈추어 멈추게 해주셔서 감사하다. 어, 주빈 청년의 어, 이야기 한마디가 어, 기억에 남는다고 어, 이날 설교에서 어, 선포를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또 이 목사는 멈출 수 없었던 악마의 삶을 붙잡혔기 때문에 멈추게 됐다. 아, 그의 이 한마디가 섬뜩하게 들렸던 건 강제로 멈춰지기 전에는 절대로 멈출 수 없게 어, 한다. 아, 이게 사단의 어, 악한 영들의 역사다. 이런 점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건 멈출 수 없는 악한 삶을 멈추게 하는 어, 능력이다. 어, 이렇게 오늘 어, 주일날 설교에서 어, 말씀을 전했습니다. 예장 통합 총회장인 김태영 목사도 오늘 주일 어, 오전 설교에서 예배는 중단될 수 없다. 전염병으로 인해 예배가 영상으로 전환된 것이지 예배가 중단된 것은 아니다. 중단되어서는 안 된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어, 김태영 목사는 지금 온 나라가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다. 끝까지 긴장을 늦추지 말고 조심하자. 어, 개인별로는 손 씻기와 마스크 쓰기, 거리두기 등 어, 우리가 코로나 어, 십구에 감염되지 않도록 어, 잘 지켜나가자. 예장 대신 총회장 황형식 목사가 최근 정치권의 교회 현장 예배 중단 압박을 비판하는 어, 성명을 어, 지난 이십육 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어, 황 목사는 이날 예배는 정부가 통제할 사항이 아니다. 예배의 권한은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주신 고유한 권한이다. 따라서 교회에 누구도 예배를, 어, 예배권 행사를 국가의 공권력으로 예배를 강제할 수 있다는 생각은 사회주의의 발상이다. 이것은 자유 대한민국 헌법에도 반하는 위헌적인 일이다. 아, 이렇게 어, 성명을 발표를 했습니다. 또 그러면서 일부 감염 사례로 전체를 일반화할 수 없다. 조사에 의하면 현재 교회에서 발생했다는 코로나 확진은 정상적인 교회에서 예배를 통한 집단 감염 사례가 아니라는 보고가 있다. 문제는 극소수의 현상을 근거로 기독교 전체를 일반화시키고 동일시하는 것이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아울러 정부의 목적이 전염병 예방인지 예배 중지인지 분명히 해야 한다. 만일 정부의 목적이 예배 중지가, 중지가 아니라 전염병 예방에, 예방에 있다면 어떻게 예배를 단속할까 아니라 어떻게 예배를 도울 수 있을까 비중을 두어야 한다. 방역 지원을 하거나 영상 장비 후원을 하거나 또는 교인들 중에 영적인 필요가 생존에 절대적인 사람들을 어떻게 도울지 교회와 협력해 나가야 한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헤드라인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